자, fx와 1차 함수 G, f 합성 g 제곱 이렇게 돼 있다. 자, 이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f gx가 gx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4가 된다. 자, 그 다음에 밑에 식은 f g의 fx 그 다음에 4 gt gx 전체 제곱 더하기 1이 된다. 자, 그러면 우선은 1차 함수 gx는 1차 함수라고 했고 우리가 여기에서 fx 형태를 알아낼 수가 있다. Gx를 t로 치환해도 되지, 맞지? T로 치환해버리면 ft는 t제곱 더하기 4 이런 형태를 띠게 될 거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gx는 1차라고 했으니까 gx는 ax 더하기 b라고 하자. A는 0이 아니다. 1차식이라고 했으니까. 자, 그러면 이 식에다가 이제 이 식을 대입을 하면 뭐 여기에다가 대입하면 됩니다. Fx를 gx 여기 x로 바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fx라고 생각하고 대입하면 fx를 여기에 대입해야 되니까 a에 t제곱 더하기 4에 그 다음에 b가 되고 4배의 gx 얘의 제곱입니다. 그럼 ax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1이 될 테다. 그러면 t를 x로 바꿉시다. 이 식을 우리가 치환하고 나서 어차피 관계입니다. 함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변수는 우리가 임의로 정해줘도 상관없어. 밑에 거랑 통일하기 위해서 x로 바꿔줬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ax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b가 되고 여기에는 4a제곱 x제곱 그 다음에 8abx가 되고 그 다음 4b제곱 더하기 1이 될 거다. 그러면 좌변 우변 이제 비교하면 a는 0이 아니니까 약분해버리면 1이 되고 좌변이 a가 될 겁니다. 4a, aa 약분해버렸어. 그 다음에 지금 얘가 0 돼야 된다, 맞지? 좌변에 지금 x항에 없습니다. 그러면 얘가 0 돼야 되는데 그러면 a는 0이 되면 안 되고 그러면 당연히 b가 0이 되겠네. 그러면 끝났다. A는 4분의 1이고 b는 0이니까 fx, gx지. Gx는 4분의 1x가 될 겁니다.